할렐루야! 사랑하는 우리 모든 뉴저지 가스펠 미션 교회 성도님들 삶 속에 오늘도 하나님의 동행하심과 또 주님의 지켜 보호하심이 매 순간마다 누려지고 증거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세워지는 저희들의 각 가정과 또 각 개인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간절히 바라며, 특별히 또 서로 여러 지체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중보하시는 우리 모든 분들, 또 귀한 모습으로 섬겨주시는 모든 섬김이들 한 분 한 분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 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 같이 묵상토록 하겠습니다. 오늘 6월 15일 주시는 말씀은 잠언 24장 1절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24장 1절로 22절 말씀 저희들 한 절씩 천천히 합독해 주님께 올리겠습니다. 너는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며 그와 함께 있으려고 하지도 말지어다. 그들의 마음은 강포를 품고 그들의 입술은 재앙을 말함이니라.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며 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되니라. 지혜 있는 자는 강하고 지식 있는 자는 힘을 더하나니 너는 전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지략이 많음에 있음이라. 지혜가 너무 높아서 미련한 자가 미치지 못할 것이므로 그는 성문에서 입을 열지 못하느니라. 악행하기를 꾀하는 자를 일컬어 사악한 자라 하느니라. 미련한 자의 생각은 죄요 거만한 자는 사람에게 미움을 받느니라.
네가 만일 환난 날에 낙담하면 네 힘이 미약함을 보임이니라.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그것을 알지 못하였노라 할지라도 마음을 저울질하시는 이가 어찌 통찰하지 못하시겠으며 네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겠느냐. 그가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시리라. 내 아들아, 꿀을 먹으라. 이것이 좋으니라. 송이꿀을 먹으라. 이것이 네 입에 다니라. 지혜가 네 영혼에게 이와 같은 줄을 알라. 이것을 얻으면 정령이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악한 자여, 의인의 집을 엿보지 말며 그가 쉬는 처소를 헐지 말지어다. 대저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려지느니라. 네 원수가 넘어질 때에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려질 때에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보시고 기뻐하지 아니하사 그의 진노를 그에게서 옮기실까 두려우니라. 너는 행악자들로 말미암아 분을 품지 말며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 대저 행악자는 장래가 없겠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리라. 내 아들아, 여호와와 왕을 경외하고 반역자와 더불어 사귀지 말라. 대저 그들의 재앙은 속히 임하리니 그 둘의 멸망을 누가 알랴. 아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입니다. 우리 상성도님들, 저희들이 계속해서 이 잠언서 말씀을 함께 묵상하면서 의인의 형통함 뿐만이 아니라 악인의 형통에 관련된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보고 있습니다. 형통에 관련된 잠언 말씀을 보시면 먼저 잠언 11장 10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의인이 형통하면 성읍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패망하면 기뻐 외친다. 그리고 잠언 21장 말씀에 하나님의 마음 읽기라는 제목으로 묵상한 말씀 가운데에 4절에 기록하기를 여호와 하나님께서 죄로 여기시는 그 세 가지를 기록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눈이 높은 것. 자, 이것은 다른 사람들을 조롱하거나 멸시하는 마음으로 그들을 바라보는 것. 그리고 두 번째로 교만한 것. 그리고 세 번째로 악인이 형통하는 것을 죄라라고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사람은 죄는 그 어떠한 모습이라도 반드시 멀리해야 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어제 묵상한 잠언 23장 17절 말씀에도 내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우리 마음이 어디에 있어야 하는지, 우리의 마음이 무엇을 향해 바라보며 살아가야 하는지를 분명히 주님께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죄인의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라. 오늘 본문 시작도 같은 말씀으로 하나님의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권면하십니다. 너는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며 그와 함께 있으려고 하지도 말지어다. 또한 본문 끝부분인 19절 말씀에도 기록하기를 너는 행악자들로 말미암아 분을 품지 말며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라고 명하십니다. 영어 성경에 보시면요, 이 한국 성경에는, 한어 성경에는 악인의 형통함으로 해석되어 있는데 영어 성경에는 악인의 형통함이라고 해석되지 않고 악인을 부러워하지 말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악인의 그 어떠한 것이라도 절대 그것을 내 삶의 부러움의 대상으로 여기지 말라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포괄적으로 그 악인의 그 삶의 모습의 그 무엇도 우리와 우리의 시기나 또 부러움의 대상이 되지 말아야 한다라고 기록하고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과 함께 주어진 그 말씀의 제목은 악인의 형통을 바라보는 지혜가 있어야 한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성도님들, 우리 성도님들은 그 악인의 형통을 바라보는 지혜가 있으십니까? 한번 오늘 QT 노트에 그렇게 기록해 보시길 바랍니다. 나는 과연 악인의 형통함을 바라보는 그 지혜가 있을까? 저는 먼저 저와 우리 성도님들께 이러한 질문을 여쭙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얻어지는 그 지혜로 살아가는 의인의 형통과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악인의 형통이 동일하다, 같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악인의 형통을 바라보는 지혜의 시작이 바로 이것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의인의 형통과 악인의 형통은 그 근본이 다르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예, 물론 외면적으로 볼 때에는 악인의 형통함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추구하는 바로 형통함과 동일하게 보여질 수 있습니다. 바로 우리를 대적하는 마귀 원수는 그 악인의 형통함을 의인의 형통함과 동일하게 비슷하게 포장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 형통함을 어떻게 얻게 되었는지, 형통함의 통로입니다. 우리가 살아감에 있어서 우리의 삶의 방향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살아간 삶의 방법도 중요하다라는 것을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의 삶의 그 형통함이 어떻게 무엇으로 말미암아 얻어졌는가? 자, 그리고 또한 그 형통한 삶이 결국 나를 무엇으로 이끌어가는가? 바로 이것을 분별할 수 있는 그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 저희들이 지난 주일 묵상한 잠언 23장 4절 말씀에 잠언 저자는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부자 되기에 애쓰지 말고 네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 것이다. 우리 성도님들께서 여러 번 들은 말씀인 줄 짐작하지만 우리 성도님들, 부자로 사는 것과 그리고 잘 사는 것, 이것은 현저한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요, 부자로 사는 것을 추구하기에 앞서 바로 주의 말씀 안에 하나님의 약속하신 하나님의 귀한 복을 누려 살아갈 수 있는 그 길이 무엇임을, 바로 잘 사는 그 삶의 모습이 무엇임을 우리는 깨닫고 그것을 반드시 분별해야 합니다. 오늘 악인의 형통에 대한 본문 1절, 2절, 8절, 8절, 9절 내용을 매일 성경에서는 이렇게 요약하고 있습니다. 악행을 서슴지 않는 자들의 잘 되는 것을 부러워하거나 그로 인해 분노하지 말고 그들 곁에서 어떠한 혜택도 누리려고 시도하지 말 것이라.
자, 그 이유를 뭐라고 말합니까? 그것들은 폭력적인 행동과 무자비한 말로 얻은 것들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들의 그러한 형통함, 그러한 부는 폭력적인 행동과 무자비한 말로 얻어진 것이다. 자, 그러면서 기록하기를 사악한 자들의 행보에 적극적으로 동참하든 소극적으로 동조하든 그들과 함께 당하는 심판을 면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유혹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운데에 이렇게 미국에 이민 오셔서 마음에 품고 계신 여러 가지 꿈 가운데에 한번 내가 내 집을 마련해 보겠다, 내 집을 지어 살고 싶다는 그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제가 몇 년 전 저희 교회 어떤 성도님의 가정을 방문하면서 새롭게 집을 짓고 함께 감사 예배를 드린 것이 기억됩니다. 그때 그분이 제게 이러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목사님, 저는 미국에 와서 이렇게 한번 제 집을 지어보는 것이 꿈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꿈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의인도 이렇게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집을 짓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악인도 집을 짓고 살아갑니다. 이렇게 의인과 악인이 집을 지어 형통함으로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표면적으로 본다면 별 다른 것이 없이 보일 수 있습니다. 의인의 형통함도 부럽지만 또 악인의 형통함도 부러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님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주의 깊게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 3절, 4절에 기록하기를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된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사람이 이 땅에 살아가면서 저희들의 삶이 세워지면요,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여 얻어지는 그 지혜로 건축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된다. 4절 말씀에 기록하기를 또 그 집을 지은 안에 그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워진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들의 삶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얻어지는 그 지혜와 명철과 지식으로 건축되고 견고하게 세워지고 채워졌을 때만이 바로 그러한 삶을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누려지는 형통함이라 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습니다. 같은 집을 세우고 같은 집을 지어도 어떠한 재료로 그 집이 세워지느냐에 따라서 그 집의 품질이 결정됩니다.
다 같은 것이 아닙니다. 저희들이 지난 주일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경영해야 하는 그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보았습니다. 제가 잠깐 우리 성도님들께 그 경영이란 그 단어의 뜻을 말씀을 나눴는데, 바로 이것은 건축을 하기에 위하여 먼저 구획, 토지의 경계를 지어 가르고, 그리고 그 경계 안에 얼만큼의 크기의 집을 짓고자 하는 그 선을 결정하는 것. 그래서 경영이란 뜻은 줄을 쳐 경계를 짓고 건축의 터와 크기를 정하는 작업이라는 그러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영적으로 우리의 마음에 이 두 경계선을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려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 살려라고 말씀하시는데, 바로 그것을 제가 공의와 정의라는 그 말씀을 잠언서를 통해 성도님들께 나누었습니다. 이 시간 저와 성도님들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허락하신 우리의 삶을 어떠한 선을 짓고 우리가 살아가는가, 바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따라 세워 살아가는 것, 바로 그것이 형통함의 비밀이라는 것을 반드시 깨달아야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2절을 기록하기를 그들의 마음은 강포를 품고 그들의 입술은 재앙을 말하기 때문이다. 무엇으로 말미암아 그 형통함을 얻게 되었는지, 아니면 좀 더 정확한 표현은 형통함으로 보여지는 것을 그들이 얻게 되었는지. 우리의 마음이 미련한 생각과 거만한 마음과 또한 사악한 마음으로 지어져 가고 있다면 우리 상성님들, 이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요 또한 살육을 당하게 된 자라. 오늘 본문 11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악인의 형통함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사람의 지혜는요, 과연 무엇이 되어야 하는가? 오늘 본문 17절, 18절에 보니까 그 악인의 형통함을 바라보는 그 의인의 그 마음은 부러움이 아니라 바로 그들을 향한 긍휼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그 원수가 넘어질 때 우리가 즐거워하거나 그들이 엎드려질 때에 그 마음의 기뻐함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이에 대해 진노하신다라고 잠언 저자는 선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잠시 잠깐의 그 악인의 형통함은요, 절대 영원하지 못합니다. 반드시 그들은요, 넘어질 때가 올 것입니다. 또한 그들은 엎드려질 때가 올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임할 이러한 재앙이 꼭 그들에게만 속히 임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바라보며 그릇된 마음과 그릇된 생각으로 살아가는 우리들 또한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경계선을 넘어 자기 자신을 경영하지 않고 살아가는 자, 또는 주일 묵상한 그 말씀인데 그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제어하고 다스리지 않는 자, 그들의 삶의 결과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의인이나 악인이나 모두 하나님 손 안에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가장 먼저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나 자신의 모습을 가장 먼저 하나님 말씀 앞에 비추시고 오늘 본문 12절에 기록된 바와 같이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시는 하나님 앞에 거룩한 자로 세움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특별히 이 마지막 세대를 살아가면서 우리는 반드시 세상과 세상에 속한 것을 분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결론을 맺는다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부러움이라는 것, 부러움, 이것은요, 하나님께서 죄로 여기시는 바로 시기, 질투, 이러한 마음과 이러한 생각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마음과 생각이 내 마음에 새겨지게 되면 그것이 반드시 장성하여서 교만을 낳게 합니다. 계속 드리는 말씀이지만 그러한 교만은 결국 패망의 선봉이라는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상성도님들, 다른 이들의 가지는 것, 누리는 것, 이것은 우리의 삶의 부러움의 대상이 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맡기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에 대하여 우리가 그 마음의 그 선을 지키어 항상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것, 주님께서 내게 맡기신 것에 만족하며 그것을 충실히 누리며 살아가는 것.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그 합당한 열매를 맺고 살아가는 것. 주님께서 내게 5달란트를 맡기셨다면 5달란트 열매를 맺어 살아가는 자. 주님께 내게 1달란트를 맡기셨다면 5달란트 가진 자를 부러워하거나 시기하는 것이 아니라 1달란트 맡기신 것에 내가 충실히 살아감으로 인해서 1달란트의 열매를 맺고 살아가는 것. 그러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또 그러한 자들에게 그들의 마음의 신실하심, 그들의 마음의 충성됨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많은 것을 맡기시는 그러한 인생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저와 성도님들이 이제 오는 주일 말씀을 저희들이 이렇게 준비하는 마음으로 또 기대하는 마음으로 저희들이 각자 말씀 묵상하시면서 하나님, 제 마음이 주의 말씀으로 경영되고 또한 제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림받는 그러한 하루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시는 그러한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저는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이 세상에 무엇도 그것이 악인의 형통함이건 의인의 형통함이건 우리들에게 부러움의 대상, 시기의 대상이 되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서 잘 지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항상 주님 앞에 충성된 자로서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것이 무엇임을 분별케 하시고 우리 마음에 주님께서 새기신 하나님의 그 말씀에 따른 그 경계선을 잘 지키어 우리 각자의 주어진 위치에서 주의 말씀을 따라 쫓아 살아가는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이 험악한 사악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선을 지키지 아니하고 우리가 질서를 파괴하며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무시하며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 있지 않는지 우리 자신을 잘 살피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의 말씀으로 다스림 받아 저희들의 각자 삶에 주어진 하나님의 아버지 모든 것들을 잘 감당하고 지킬 수 있는 청지기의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조금이라도 그 마음에 다니들의 가진 것에 대한 시기와 질투와 탐심과 탐욕이 주의 말씀으로 제어되어 항상 그 말씀 안에 참된 평강을 누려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삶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양손 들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과 또 주 앞에 드려지는 기도 주님께서 꼭 응답하여 주셔서 주님의 복을 누려 증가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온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신 그 모든 것에 감사하며 또한 만족하며 항상 주님 앞에 충성된 종으로 살고자 마음에 결단하는 죄에 살아가는 모든 벼슬 삶 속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할지어다. 아멘.